할렐루야. 참 좋은 하루를 허락하신 우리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오늘 한날도 여러분 많이 남은 날 중에 하루구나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오늘 나의 눈을 뜨게 하신 하나님, 오늘 한날도 나의 하루를 또 선물로 허락해 주셨구나. 오늘이 나의 마지막 날인 것처럼 최선을 다해서 감사하며 승리하며 은혜롭게 살아가는 여러분들 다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시기를 바라고요. 하나님은 누구실까요? 스물세 번째 시간 이사야 육십육 장 이 절에 있는 말씀 속에서 또 말씀하시는 하나님, 그 말씀이 무엇인가를 한번 묵상해보는 시간을 다시 가지려고 합니다. 제가 이사야 육십육 장 이 절을 읽어드릴게요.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 손이 이 모든 것을 지었으므로 그들이 생겼느니라. 무릇 마음이 가난하고 심령에 통회하며 내 말을 듣고 떠는 자, 그 사람은 내가 돌보려니와. 내가 돌보려니와. 아멘. 여러분, 하나님 어떤 하나님으로 알고 계세요? 참 좋은 하나님으로 알고 믿고 계시잖아요. 또 사랑의 하나님이셔서 언제나 우리를 감싸고 위로해 주시는 하나님이심을 우리가 알고 믿지요. 예, 사실이고 맞습니다. 그런데 또 그 하나님 앞에 우리가 또한 경외함으로 떨어야 할 때가 있고 떨릴 때도 있지요. 성경 요한계시록을 쓴 사도 요한은 밧모섬에 유배되어서 하나님 말씀을 들을 때 온몸에 힘을 잃고 쓰러져 버리고 말았습니다. 사도 바울은 다메섹 도상에 예수 믿는 사람을 잡으러 가는 길에 부활하신 주님의 음성을 들었을 때 땅에 엎드려지고 말았습니다. 하나님이 모세에게 찾아와서 말씀하실 때도 모세는 두려움에 떨었습니다. 이 하나님의 위엄을 경험할 때 이렇게 사람들은 그 앞에 두려워 떨었던 모습이죠. 그, 그 전시성을 가진 목사가 큰 뭐 정당 어쩌고 하면서 저 종, 그 광화문 광장에 나와가지고 무슨 민주화가 어떻고 뭐 어쩌고 그런 얘기를 할 때 그 목사 말에 실수를 한 적이 하나 있습니다. 하나님 까불지 마! 웃기는 얘기지만 상당히 문제 있는 이야기를 그렇게 자신 있게 하고 보온도 되지 못하고 그 모습으로 있는 것을 이렇게 생각할 때 참 안타까운 마음이 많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앞에서 경외함으로 떨고 떨리고 무서워 벌벌거리는 그런 모습이 있는데 어떻게 그렇게 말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의 위엄을 경험할 때 이렇게 사람들은 그 앞에 두려워 떨었던 거지요. 그 하나님을 우리도 경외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때로는 하나님의 말씀을 대면할 때 그런 전능하신 분이 말씀하신 것을 생각하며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경외하는 마음으로 드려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럴 때 우리 하나님도 더욱 강한 은혜로 역사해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성경에도 나오는 말씀 속에 마음이 가난하고 심령에 통회하며 내 말을 듣고 떠는 자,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하여 떠는 자를 하나님께서 돌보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경외함으로 떨 수 있는 마음이라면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는 마음이 아닐까요? 우리가 듣는 말씀이 감히 어느 분의 말씀입니까? 천지를 말씀으로 창조하신 분의 말씀이 아닙니까? 하나님 말씀을 빙자하여 뭐 세상 정치 얘기, 자기 자랑, 가족 자랑, 무슨 자기 잘난 척 하는 그 이따위 말씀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육십육 권에 주께서 말씀하시기를 이러고 시작되는 이 말씀의 선포, 그 말씀, 죽은 자를 말씀으로 일으키신 분의 말씀 아닙니까? 천지를 창조하신 그분의 말씀이 아니십니까? 바람과 풍랑도 말씀으로 잠잠케 하신 분의 말씀이 아닙니까? 사람 속에 들어가 있던 군대 귀신도 물리치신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십니까? 그러니 그 하나님이 내게 말씀하신다면 얼마나 영향력이 크겠습니까? 얼마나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고 이렇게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말씀 앞에 서지 않으면 그만큼 말씀의 영향력이 감소될 수밖에 없습니다. 세상에 있는 목회자들의 대부분은 다 신실하게 하나님 말씀을 전하기 위해서 부르심을 받은 종들입니다. 그분들의 모습과 지식과 또 학문과 여러 가지 상황들은 다 다르겠습니다만은 하나님이 우리 모든 목회자들에게 주신 그 은혜를 가지고 말씀을 전하는 일에 최선을 다하는 종들입니다. 아, 저 목사 설교 잘하네. 저 목사 말 잘해. 아이고, 저걸 설교라고 하고 앉았나. 아이고, 저건 예화가 틀렸어. 저 얘기는 아니야. 내가 알기로는 저 말은 틀렸어.
주께서 말씀하시는데 그 목사가 말씀을 전할 때 실수할 수도 있지만 그 말씀 전함을 기억하면서 그 말씀 앞에 떨고 떨리는 마음으로 그 말씀을 사모하는 모습, 이런 것들이 필요한 거 아닙니까? 예수님도 고향에서는 능력을 행하실 수가 없어서 금방 떠나고 말았습니다. 사람들이 예수님을 육신적인 이해대로 동네 사람, 아는 사람으로 생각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자기의 지식의 잣대로 표현하고 비교하겠고 말씀을 전하는 목사를 비교해서 평가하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이 떨림으로 받아지는 것이 아니라 제멋대로 받아지는 것으로 나타나지 않습니까? 우리도 말씀을 읽거나 들을 때 하나님 말씀으로 천지를 지으신 분이 하시는 말씀이라 여기며 경외하고 떨리는 마음으로 받을 수 있는 은혜가 여러분들과 제게 넘치게 되기를 바랍니다. 내 말을 듣고 떠는 자, 그 사람을 내가 돌보려니와. 그렇게 경외심 때문에 말씀을 들을 때 가슴을 떨리도록 만들어주시는 그 하나님을 만나는 은혜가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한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경외하며 떨리며 떨리는 마음으로 이 말씀을 받고 주 앞에 설 수 있는 한날이 되기를 여러분 기도하고, 오늘 한날 하나님 말씀 앞에 이런 모습으로 바로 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고맙습니다. 심령에 통회하며 내 말을 듣고 떠는 자는 그 사람은 내가 돌보려니와 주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주님, 말씀 앞에 경거망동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말씀을 어줍지 않고 짧은 나의 지식으로 비평하고 평가하고 그리고 또 무시하고 엉터리 같은 모습으로 그 말씀 앞에 서는 엉터리 신자들 되지 않게 하시고, 주님, 하나님 말씀을 들을 때에 내 심령이 떨리고 내 영혼이 떨리는 그러한 모습으로 말씀을 받을 수 있는 종 되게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고맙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